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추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대추는 영양가가 풍부하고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과일입니다. 먼저 대추에는 철분, 칼륨, 마그네슘, 칼슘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액순환을 돕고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대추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원활히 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대추에는 식물 스테롤과 식물 성분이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대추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피로 회복과 항산화 효과를 제공합니다. 대추를 적당히 섭취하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니 꾸준한 섭취를 권장합니다. 대추의 섭취 방법에 대해 말하려고 합니다. 대추는 영양가가 풍부하고 건강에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추의 섭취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인 방법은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대추는 달지만 과일당 함량이 높아 자연적인 당류를 포함하고 있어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대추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소화 촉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대추를 섭취할 때는 신선한 것을 선택하고 씹어 먹거나 간식으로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대추를 요리나 베이킹 재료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대추를 매일 조금씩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될 것이니 다양한 방법으로 대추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대추의 부작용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대추는 맛있고 영양가가 높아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과도한 섭취는 몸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추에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에 도움을 주지만 과도한 대추 섭취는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대추에는 설탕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혈당 수치를 높일 수 있고 당뇨병 환자는 섭취를 자제해야 합니다. 대추에는 무기질과 영양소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좋지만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추를 섭취할 때에는 적당한 양을 지켜야 하며 만약 이상 증상이 발생한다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추를 올바르게 섭취하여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주의해야 합니다.